삼십 분이요? 아, 네.
어, 감바스 맛있는데.
안 먹었어.
감바스 안 먹어봤어?
응, 한 번도 안 먹었어.
밀가루잖아.
콘치즈 느낌 나고.
그래.
난 왜 안 믿기지?
역시 난 약.
이제는 이제 좆돼서 끝까지 계속 같은 길을 가야 되는데 그러면서 정말 음식을 많이 뭐냐 럼 좀 추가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뭘 띄우고.
음.
그러니까 그거를 즐기는 사람들이 그걸 타지. 근데 나는 약간 몸이 뒤로 확 당겨지는.
여기 여기 뭔가
하다가 빠지면
빠지면은 내가 구출해줘.
어, 저기 물고기 있다.
네, 오늘은 찍을 게 없어서 최근에 배달시킨 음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회사에서 이제 식권으로 주문을 할 수가 있는데 어, 별로 요즘 시킬 만한 거 다 시켜 먹어서 팔도 비빔면을 한번 회사 돈으로 주문을 해봤습니다. 이게 시킬 수 있는 그 음식 자체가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비빔면 시켰고, 그리고 마켓컬리 오랜만에 주문을 했습니다. 마켓컬리에서 바나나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했었던 것 같고 이거 주문했고요. 그리고 그릭 요거트, 음, 이게 한 삼천 원인가 했는데 그릭 요거트가 맛있어서 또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그리고 고등어구이, 뭔가 이거 전자레인지에만 돌려도 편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이게 되게 가끔 생선이 먹고 싶을 때 편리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그릭 이거 고등어구이 주문을 했고요. 그리고 훈제오리 고기, 네, 훈제오리 금방 뭐 그냥 굽기만 하면 바로 맛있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훈제오리도 주문을 같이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는 마켓컬리에서만 파는 식품이라고 하는데 차돌 듬뿍 묵은지 볶음밥. 네, 이렇게 이 인분, 일 인분 개별 포장되어 있다고 합니다. 네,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주문을 했고요. 그리고 사미현 갈비탕. 네, 이게 제일 비쌌어요. 이게 만 천 원인가? 그래서 이거를 주문을 했어요. 맛있겠죠? 그리고 이거 간편 도시락. 저칼로리 탄단지 도시락, 이거 뭐 모르겠어요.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한번 처음으로 주문을 같이 해봤습니다. 오늘 점심때는 이걸 먹어보려고 해요. 네, 이렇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 다 합해서 이거 비빔면 빼고요. 비빔면 빼고, 어, 다 합해서 쿠폰을 넣어가지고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죠?